하나님이 이끄신 은혜의 역사라고 하는 큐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만 섬기겠다라고 하는 언약의 갱신을 위해서 여호수아가 이제 죽음을 앞에 두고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는 것처럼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세겜 땅에 모읍니다. 세겜은 예루살렘 북쪽 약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지점에 있는 곳이고, 에발산과 그리심산, 축복과 저주를 상징하는 그 산 중앙에 세겜인데, 그 세겜에 모여서 우리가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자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언약하게 하는, 그 언약을 갱신하는 그러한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장로님들, 수령들, 재판장들, 관리들, 최고의 지도자들을 빠짐없이 다 백성들과 함께 그 세겜 땅에 모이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지금까지 우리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가 읽었지만 과거의 시간들을 회상하는 그러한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내용들이지만 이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가를 정확히 알면 그런 거잖아요. 과거의 역사를 되돌아보면서 과거의 영적인 교훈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면 앞으로의 시간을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를 알게 됩니다. 역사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교훈이 있거든요. 잘한 일이든 잘못한 일이든 영적인 성찰을 하게 되어지면, 아, 내가 그때 그런 판단을 했었어야 되는데, 아, 그때는 하나님의 정말 은혜가 있었던 것이지, 무엇인가 과거를 영적인 모습으로 회상을 하면 교훈을 얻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앞으로의 이제 가나안 땅을 출발해 가야 되는데, 진짜 자신은 이제 사명을 다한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마음을 갖고 살아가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교훈해 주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어떻게 과거의 시간 속에서 왔는가를 성찰해 보는 것을 먼저 하고 있는 것이죠. 몇 가지 생각을 해본다면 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중반절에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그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이죠. 거기에 데라가 나오고 거기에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히브리 민족의 조상이 나오는 거죠. 그럼 히브리 민족의 조상이 어떻게 출발을 했는가? 처음부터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그러한 자들이었나? 그렇지 않습니다. 탈무드에 의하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석수쟁이로 나옵니다. 우상을, 그렇죠, 섬기는 그 신상을 만드는 일을 업으로 삼고 있었던 사람으로 나온다는 거죠. 우리 믹서기에 디아이라고 있는데 그거 한번 뮤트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불을 꺼주시면 좀 잡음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 만드는 석수쟁이, 그 업을 하고 있는, 여러분 쉽게 말하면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목사가 부모님이 어, 뭐 무당이나 박수와 같은 점쟁이와 같은 그러한 일을 했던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러한 조상의 가문에서 어, 목사를 세워주시는 것과 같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쉬운 일이 아니죠. 그것도 어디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있는데 데라, 아브라함의 아버지의 고향은 유프라테스 강이 있는 갈대아 우르, 수천 킬로 떨어져 있는 그 갈대아 우르 사람이라 말이에요. 거기에서 부르셔가지고, 그쵸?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여 낸 것이거든요. 놀라운 것이죠. 제가 우리 주원자매한테 우리 송구영신 예배 드릴 때 찬양 하나 부탁했어요. 어, 우리 송구영신 예배 때 나눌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헌금송을 어, 다른 거 하지 아니하고 아, 그 찬양 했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부탁드린 찬양이 있거든요. 그 찬양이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이라고 하는 제목의 곡이에요. 가사만 불러드릴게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할렐루야.
아브라함이 아마 자신의 삶을 되돌아볼 때 모세도 여호수아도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 누가 됐든 뭐 다윗이 됐든 바울이 됐든 누가 됐든 인생의 여정을 다 보내고 나서 과거를 회상한다면 이 찬양 아니었겠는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지 않았을까? 어제도 어느 집사님 가정과 저녁에 식사를 좀 했는데요. 식사하고 오다가 뭐 이런저런 얘기 잠깐 했는데 그냥 은혜인 거죠. 제가 여기까지 온 것이 그냥 은혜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때 부르실 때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나? 이 길이 맞나? 내가 갈 길이 맞나? 갈팡질팡 하거든요. 쉽지 않아서. 그래서 말씀 보고 기도하고 작정하고 금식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하지 않을 수 있지만 절대 믿음, 절대 순종 갖고 그 길을 가는 것이거든요. 아브라함도 갈 바를 모르고 간 거예요. 오직 부르시는 말씀 꽉 붙잡고 그 길을 가는 거죠. 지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모세가 우리에게 준 신명기의 말씀이 있지 않느냐. 가나안 땅 들어오기 전이었지 않느냐. 우리가 전쟁하기 전이었고 땅 분배하기 전이었다. 확실하게 확정된 거 아무것도 없었다. 요단강 건너오기 전에. 우리 보자. 요단강 맨 땅으로 건너오지 않았냐. 여리고성 어떻게 무찔렀느냐. 뭐 이런 얘기 쫙 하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후회하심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정확하시다라고 하는 건데요. 쭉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또 그 자손이 번성해서 애굽에 내려와서 많은 민족을 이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 절에 보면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합니다. 뭇별을 봐라. 내가 너희 자손 이렇게 만들어 줄 거다. 그때는 아직 이삭도 낳기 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 자손의 민족이 엄청나게 많아질 거다. 그러나 안타깝지만 사백여 년 동안에 이방 나라의 객이 돼서 종살이 하게 될 거다. 그런데 때가 차면 하나님께서 그 곳을 나오게 할 것이다. 약속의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줬단 말이에요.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사백삼십 년이 차는 바로 그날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사백 년이 되었던 오백 년이 되었던 솔직히 천 년이 되었던 한 날도 한시도 착오가 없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저희가 다음 주가 사랑을 그리는 교회, 교회 설립 십삼 주년이에요. 십삼 주년, 다다음 주가. 그런데 사랑을 그리는 교회가 십삼 년 전에 이 삼가동 이백팔십 다시 이 번지 사 번지에 세워지는 것은 하루도 하나님은 착오 없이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제가 십삼 년 지난 지금의 이곳에다가 이 부지를 마련하고 개척을 하려면 과연 할 수 있었을까요? 그때는 두산 아파트 지하공사 할 때예요. 여기 서용인 아이씨 생기기도 전이고요. 힐스테이트 분양하기도 전이에요. 한마디로 말해서 그때 땅값하고 <laughs> 지금 땅값은 차이가 좀 난다 이 말이죠. 몰라요. 하나님이 하시게 하려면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인간적으로만 생각해봐도 쉽지 않다. 하나님이 다 착오 없이 정확하게 하나님이 그 때를 생각하셔서 부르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걱정하거나 염려할 게 없다. 우리가 혹 계산 잘못한 것 같아도 하나님의 계산은 정확하시다. 할렐루야. 세 번째, 육 절이야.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이 바다가 어디예요?
홍해 바다죠. 진짜 바다입니다. 여러분 가보시면 홍해는 바다입니다. 강이 아니에요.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옴으로 너희가 부르짖었고 애굽 사람들과 너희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 거주하였다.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홍해예요. 제가 묵상하다가 이렇게 썼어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길, 경험해보지 못하는 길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보지 않은 길이에요. 경험해보지 못한 일인데 하나님은 벌써 다 미래를 아시고 가보시고 나서 우리를 그쪽으로 초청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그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절대 믿음이고 역시 절대 순종이에요. 시편 칠십칠 편 십구 절 이하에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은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양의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오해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양은 순하고 착하고 많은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양은 고집쟁이입니다. 염소가 고집쟁이 같지만 양도 고집쟁이고요. 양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예요? 눈이 흐리다는 거예요. 앞을 제대로 못 봐요. 그래서 가끔 목자가 성화 그림 보면 절벽에 있는 양을 이렇게 손 내밀어서 그런 성화 가끔 있잖아요. 왜 그러느냐? 양이 눈이 흐리기 때문에 길을 제대로 못 본다는 거죠. 길을 못 봐서 홍해 앞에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경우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그 길을 가게 하시는 거죠. 아무리 양이 좋아도 눈이 밝아도 바다 속에 길이 있는 거는 못 봐요. 하나님만 보시는 길이 있는 것이고 우리가 다 경험한 것 같지만 경험해 보지 않은 길이 있는 거죠. 여러분, 코로나를 우리가 경험합니까? 경험 못 하잖아요. 저는 이런 생각도 해요. 이건 교회 역사가 교훈해 주는 건데, 교회 세계사 이천 년의 시간 속에서 고난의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뭐 로마의 십 대 박해가 삼백 년 정도 있었던 것처럼, 카타콤이 있었던 것처럼 많이 힘든 시간이 있는데, 종교개혁이 있고 나서 중세 천년의 역사 가운데 엄청나게 흥황했지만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구교와 신교가 종교전쟁을 하고 많은 것들을 할 때 엄청난 피가 흘려졌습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일제, 또 육이오 전쟁 가운데 엄청난 순교가 있었잖아요. 고난이잖아요. 하나님이 이 땅에 코로나와 같은 그러한 고난을 왜 주시는가를 보면 딱 하나는 분명합니다. 정화예요. 뭐라고요? 정화, 거룩의 회복, 복음의 선명성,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흔드시는 거죠. 걸러낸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무엇을 믿고 있는지, 영적인 정체성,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선명하게 드러내는 역할을 뭐가 한다고요? 고난이라는 것이 하는 거예요. 고난이 확 오면 흔들립니다. 어제 말씀 나눴잖아요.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라. 사람은 흔들리거든요. 홍해 앞에 갖다 놓으니까 난리 났잖아요. 절대적으로 필요한 건 믿음과 순종이다. 할렐루야. 마지막 하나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수백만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성읍을 건설해야 된다, 내 집을 지어야 된다 그러면 어느 세월에 또 그걸 지어요? 그렇잖아요. 그 견고한 성읍들을 언제 짓냐고요. 포도원을, 농사를 새롭게 땅을 개척하고 개간해가지고 새만금처럼 어, 가둬가지고 또 어느 세월에 어디 가서 그거 다 누가 마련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읍과 집과 포도원과 모든 토지를 하나님이 비옥한 곳을, 그 가나안 땅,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가나안 그 땅을, 기름진 땅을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히브리 민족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아까 상가동 이백팔십 다시 이 번지 사 번지 이야기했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땅이라고 믿는 거죠. 고생은 좀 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그 다음 세대를 위해서, 여러분 요새 개척해서 부지를 내려놔고 이런 거 좀 쉽진 않아요. 뭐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만 일반적으로 쉬운 일은 아니에요. 상가에서 개척해서 자립하고 또 부지를 매입하고 또 건축을 하고 시간이 좀 꽤 걸린다는 것이죠. 그러나 어떤 면에 저는 홍 목사가 아니라 김 목사가 될지 이 목사가 될지 박 목사가 될지는 모르지만 할렐루야, 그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 다음 한국교회를 위해서, 또 다른 사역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은혜로 예비하시는 것 아니겠는가. 할렐루야. 저는 제가 할 사역을 은혜 안에서 기쁨 속에서 감당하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사역은 또 하나님께서 그 누군가에게 할렐루야 맡기셔서 역사하시는 건데, 전 그 모든 것이 은혜로 보는 것이죠. 저에게도 은혜, 그 누군가에게도 은혜. 할렐루야. 바울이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할렐루야. 내가 짓지 아니한 성읍이고 내가 가꾸지 아니한 포도원이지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면 주시는 거예요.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곳을 매입하기 전에 저보다 더 고생한 목사님이 이곳에 교회를 개척해서 지금 사택 교육관으로 쓰는 그 건물 하나, 정말 허름한, 그것도 더군다나 사모님이 저를 만나 십삼 년 전에 사모님이 돌아가신 지 삼 년이 됐는데 당신 혼자 늦둥이를 키우시면서 성도 딱 한 가정 남고 그래도 한 이삼십 명 모였었었는데 사모님이 갑자기 돌아가시고 성도들 다 흩어지고 또 처가댁하고 관계가 너무 등이 졌어요. 사모님이 갑자기 도, 돌아가시는 바람에. 그런데도 교회를 끝까지 버티셨다 그러더라고요. 당신은 끝까지 계시겠다. 제가 직접 만났거든요. 이 두 양쪽을 다 설득해서 어, 동의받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이쪽이 찬성하면 저쪽이 반대하고.
저보다 더 어떻게 보면 외롭고 더 힘들었던 그런 분이 또 계셨던 거죠. 근데 모르긴 몰라도 그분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을까? 나름의 고백을 또 하시지 않겠는가? 저 또한 저 나름의 고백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바라기는 지난 날을 회고해 보시면서 우리의 부족이 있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은 후회하심이 없다. 하나님은 계획이, 그 플랜이 정확하시다. 한 날도 틀리지 않는다. 우리가 가보지 않은 길이지만 하나님은 먼저 가보신 것이고 은혜 되도록 우리에게 역사하신다. 확신 갖고 나아가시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말씀 나눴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후회 없고 하나님 정확하시고 경험하지 않은, 가보지 않은 길을 찌지만 하나님은 먼저 가셨고 우리가 다 수고해야만 얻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들도 분명히 있음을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어집니다. 기대하게 하시고 오직 절대 믿음, 절대 순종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길, 하나님 인내하며 감당하며 걸어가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합니다.